가처분 취소 결정 효력 발생 기간은 얼마인가요? 가처분 취소 결정의 효력은 법원이 취소 결정을 내린 즉시 발생합니다. 다만 효력 발생 시점은 취소 결정을 채무자에게 송달된 시점부터 유효하며 송달 전까지는 취소된 가처분의 효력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송달 후 효력이 실현됩니다. 또한 가처분 취소 결정에 대한 이의가 제기되거나 항고가 제기될 경우 항고심의 결과에 따라 효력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그 기간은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처분 취소 결정의 효력은 결정이 내려지고 송달된 시점부터 즉시 발생하지만 항고나 이의 절차가 있을 경우 그 효력은 일정 기간 동안 보류될 수 있습니다.